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날씨가 오전에는 황사가 참 듣긴 찌뿌둥한 날씨더니요. 지금 오후 들면서 해가 들고 바람도 불면서 좀 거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햇빛도 나고 좀 온실속도 더웁네. 근데 그랬더니 이 개발이요, 진짜 하룻밤 사이에 어제는 한두 송이만 피더라고요. 한두 송이만 펴서 아유 니들은 왜 이렇게 늦냐 그랬더니 오늘 오후에 지금 해가 나니까요 이렇게 쫙 펴요. 여러분들 아시나요? 얘가 저녁 되면 이렇게 오므라드는 거? 이 꽃도 활동을 해요. 밤에는 이렇게 오므라들고 낮 되면 이렇게 피고, 또 이렇게 낮에 해가 쨍하고 안 나면 이렇게 활짝 안 피고요. 이렇게 필랑말랑까지 가요. 근데 얘는 지금 그래서 필랑말랑이 아니고 아직 이제 만개하는 단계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만개했답니다. 주황 색깔이 이렇게 만개했어요. 제가 영상 속에서는 찍지 않았는데 몇 개 없어서 찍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체리핑크도 이렇게 이제 만개하고 있어요. 체리핑크 속에는 뭐지? 주황이 한 촉 두 촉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개 안 돼서 여러분들한테 체리핑크가 얼마예요 말을 안 했는데 이것도 몇 개 있는데 26,000원. 이제 한 송이가 폈네요. 여기 한 송이, 여기 두 송이. 아주 상태 좋아요. 상태 좋은데 밥이 작년에 팔던 그런 밥보다 금액도 싸지만 밥도 많이 왜소해요. 근데 짱짱해요. 대신에 뭐라고 표현할까요? 이렇게 이 11,000원짜리들이 이렇게 한 촉씩 두 촉씩 다 죽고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혼자서 이렇게 혼자 컸기 때문에 아주 튼실하더라고요. 제가 택배 포장을 하면서 보니까 하나 싸는데 이렇게 튼실해요. 그러니까 장단점은 있어요. 밥이 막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해서 그 이제 한 촉씩 죽고 이러다 보니까 그 막 여럿이 클 공간에서 혼자 컸더니 이렇게 밥들이 이렇게 좋아요. 밥이 좋다는 표현이 아니고 이게 뭐 목질화가 완전히 좋아가지고 아주 좋더라고요, 상품이요. 가격은 11,000원이고요. 요거 11,000원, 12cm 화분에 들어있어요. 12cm 화분에 들어있고, 요거요 체리핑크하고 주황 요거는 26,000원짜리요. 18cm짜리 화분이고요. 여기 이제 빨강 25,000원짜리 이제 몇 개 남았네요. 몇 개 남았는데 얘는 제가 왜 이렇게 시들은지 아세요? 자, 왜 이렇게 시들었다네. 왜 이렇게 꽃이 빨리 많이 핀 줄 알아요? 얘만 혼자. 제가 얘를 하도 꽃이 안 피거들래 그 뭐죠? 말리면서 이 화분에서 이 뭐죠? 뽑아놨었어요. 그랬더니 물이 마르면서 이렇게 빨리 만개해서 지금 얘는 이렇게 한번 여기다 얹어놓고 혼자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25,000원짜리인데 이렇게 예뻐요. 상품 아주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거 토벌에다도 심어서 놓은 건데 이렇게 몇 개 남았습니다. 25,000원 빨간 색깔. 이렇게 해서 짧은 영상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요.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잘 안 된다 그러면 위에 촉 띄어가지고 이렇게 번식 한번 해보세요. 위에 촉 띄어서 번식한 거는 이렇게 얘도 아주 잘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거 체리 핑크거든요. 이렇게 체리 핑크 아주 예쁘게 잘 돼 있고, 요즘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은 자주 안 올리지만 요즘 그 뭐죠? 그 노지아라든지 목기린에다가 노지아, 독일항우 이런 빨간 거 이런 거 체리핑크들 접목하고 있어요. 이제 접목해서 걔네들이 잘 크면 여러분들한테 그것도 판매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